야 집값 급등으로 서민 고통 vs 여박근혜 정부에도 책임진 성준 최춘식 의원 공공아파트 실거주 의무 위반 송석준 최 의원 속인 것 없어 엘에이치 임대아파트 하자 부실 관리 놓고는 여당 의원 질책이어져 팔 일 한국토지주택공사를 대상으로 한 국정감사에서는 정부의 공공주택 등 주거복지 정책을 놓고 의원들의 질타와 주문이 이어졌다. 최근 집값 급등과 전세난 등 부동산 문제를 놓고는 여야의 책임 공방도 이루어졌다. 엘에이치가 짓고 관리하는 다수의 공공임대주택에서 하자가 발생해 주거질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잇따라 나왔다. 가장 먼저 질의에 나선 심상정 정의당 의원은 엘에이치가 국가 주도의 부동산 개발에 중심을 두고 주거복지는 뒷전이라며 엘에이치 역할을 전반적으로 재조정해야 한다고 쓴소리를 했다. 심 의원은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장기 공공임대주택 이백만 호 시대를 열겠다고 했고 현재 백삼십육만 호를 공급했다고 하는데 통계가 부풀려졌다며 십 년 장기 임대와 전세 임대까지 넣어 장기 공공임대가 백삼십만 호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팔십오만 호밖에 안 된다. 백십만 호를 더 지어야 하는데 이게 가능하냐고 질의했다. 변창흠 엘에이치 사장은 이에 대해 그동안 장기 임대주택은 어떤 정부보다도 많이 공급하려 노력해왔다며 국토교통부에서도 장기 임대가 아닌 것은 통계에서 제외하는 방향으로 설정하는 것으로 안다고 답변했다. 심 의원은 정부가 최저주거 미달 기준을 백육만 가구라고 하는데 고시원이나 비닐하우스 같은 비주택 가구까지 합하면 이백오십만 가구 정도 된다며 최저주거 기준을 획기적으로 올려야 한다고 제안했다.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은 변 사장이 속한 학회 관련 인물이 있는 기관에 엘에이치가 연구용역 일감을 미뤄준 정황이 드러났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김 의원은 변 사장이 고문으로 활동 중인 한국공간환경학회의 김수현 전 청와대 정책실장과 조명래 환경부 장관, 강현수 국토연구원장 등 현 정부 주요 인사들이 포함돼 있다면서 엘에이치 자체 연구기관인 토지주택연구원이 있음에도 국토연구원, 한국도시연구소, 미래이엔디 등의 수의 계약을 몰아줬다고 주장했다. 김 의원은 엘에이치 산하 토지주택연구원의 연구 수행이 끝난 것이 있음에도 유사한 연구 용역을 하고 있다. 무리하게 일감을 밀어준 정황이고 감사원 감사 대상이라며 부동산 마피아라고 비판했다. 변 사장은 이에 대해 주거복지나 지역균형 발전에 대해 같이 고민하는 사람들이 우연히 모인 학회이지 이권단체가 아니다라며 공정한 절차를 거쳐 계약이 이루어진 것을 마피아 이런 말은 합당치 않은 것 같다고 반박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한 여당 의원들의 공세도 이어졌다. 국민의힘 김희국 의원은 보도에 의하면 금년 아파트값이 서울의 경우 십억 삼백만 원으로 이천십칠 년에 비해 육십사 퍼센트, 사억 원 정도 올랐다. 그런데 담당 장관은 십사 퍼센트 올랐다고 억지를 부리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김 의원은 집값 상승 요인을 묻는 자신의 질문에 변 사장이 시기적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 국면에 있다는 취지로 답하자 유체이탈 화법을 쓰면 안 된다고 질타하기도 했다. 같은 당 송석준 의원도 변 사장에게 추석에 민심을 제대로 읽어보셨느냐면서 전례 없는 주택가격 급등과 전세 실종 등으로 서민이 고통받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같은 당 이종배 의원도 여론조사를 보면 문재인 정부의 정책 중 가장 미흡한 정책이 부동산 정책이라는 답이 나왔다고 지적했다. 반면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의원은 최근 부동산 문제의 원인을 지난 정부 정책에서 찾았다. 소 의원은 최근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값이 십억 원을 넘어선 책임은 박근혜 정부 시절 구일 대책으로 대규모 공공택지 지정을 중단하고 공공택지 칠백오십만 평을 매각한 엘에이치에도 있다며 삼 기 신도시로 조성된 공공택지는 민간 건설사에 매각하지 않고 직접 개발하라고 변 사장에게 주문했다. 엘에이치 임대 아파트의 품질이 조악해 주민 불만과 함께 세간의 부정적인 인식이 강화되고 있다는 질타는 여당 의원을 중심으로 나왔다. 천준호 의원은 팔 개월 된 주택 천장에 균열이 생기는 등 엘에이치 임대주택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여전한데는 엘에이치의 책임도 있다며 그동안 조금 더 싸게 공급하는 정책에 초점을 맞추면서 질적 향상을 등한시한 결과라고 지적했다. 허영 의원은 엘에이치 아파트의 시공사 중 품질 미흡 통지를 오 번이나 받은 곳이 이후에도 엘에이치 공사를 네 건 천팔백억 원 규모로 따냈다면서 하자를 방치해 경고를 받아도 엘에이치 공사를 따는데 제약이 없다는 것인데 강도 높은 입찰 제한이 필요하다고 주문했다. 문진석 의원은 엘에이치가 아파트 관리를 전문 관리업체에 위탁하는데 지난 십 년간 쉰 개 업체 중 서른두 개 업체가 경쟁 없이 수의 계약을 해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다.